자, 오늘 삼월 십일일 전체 알트장이 다시금 반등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제까지의 계단식 하락을 통한 시장의 압력에 의해서 지속적인 하락 패턴을 좀 보여주고는 있었는데, 오늘 그래도 반발 매수세로 인한 다시금 반등의 그런 치세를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스텔라루멘 되겠는데요. 지금 현재가 기준해서 삼백칠십이 원을 잘 기록해주고 있어요. 전체 알트 시장 또한 다시금 반등세로의 그런 추세 전환을 계속해서 이어갈런지, 지금 현재도 매우 불안한 변동장 속에서도 작년에 이어서 스텔라 루멘이 다시 한번 시세 창출을 해낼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성이고요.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아직 구독과 알림 설정이 안 되신 분들께서는 해주시면 저의 영상을 보다 좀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스텔라루멘 차트 계속해서 보겠는데요. 지금 현재 오후 들어서 다시금 전체 알트 시장에서의 다른 여타 코인들과 마찬가지로 지금 반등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질런지에 대해서 아직 불확실한 이런 시장 흐름 속에서 아직 예단할 수 없는 부분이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지금 계속해서 앞전에 매물 소화 과정을 좀 이뤄낸 바 다시금 상승의 패턴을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수도 있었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이때 개인들의 매수세가 다시금 많이 들어왔었어요. 특히나 자, 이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무질서한 단타의 개념에서 이제는 저점을 다졌을 것이고 다시금 상승의 추세로서 나아간다는 점, 투기적인 목적에서 개인들의 물량 또한 좀 많이 들어왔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그 이후에 다시금 하락 음봉의 출현으로서 실망 매물 또한 같이 연이어서 좀 나왔다라는 점. 자, 주말에 지금 크립토 서밋의 어떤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 어떤 행정적인 부분, 앞으로의 친암호화폐에 대한 정책적인 부분에 대한 결과 도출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말간에 하락의 패턴을 보여줄 것이고 매도 물량 또한 많이 나올 것이라는 저의 관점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제까지의 지속적인 물량이 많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계단식 하락 패턴에 있어서는 우리 홀더분들이 많이 겁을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런 하락 패턴을 만든 이후에 횡보장을 또 만들까봐 좀 노심초사했었습니다만, 그래도 개인들의 오늘 매수세가 적극적으로 좀 들어왔고, 아직 큰 거래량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 자리 지금 삼백칠십일 원을 잘 버텨준다라면 그래도 횡보 안에서도 상승과 하락의 패턴을 좀 여실히 잘 보여줄 것이다. 하지만 앞에 이렇게 많이 쌓여있는 물량들은 대체적으로 소화한 이후에 다시금 위로 추세 방향을 전환해서 우상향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것이다. 하지만 시간은 우리 편이겠지만 좀 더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을 앞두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때와 같이 무질서로 들어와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또한 있고, 지금 상황에서 이제 바닥이다 라고 생각해서 들어오시는 우리 신규 홀더 입성자 분들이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다. 저는 좀 점차 보아요. 하지만 이렇게 들어왔다가 여기가 저점이 아닌 여기가 또한 계속해서 하락을 유도함으로써 저점을 좀 더 다지게 된다라면 분명한 건 여기가 바닥이 아닌 그 아래의 바닥에서 우리가 손실을 기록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분명히 좀 알고는 들어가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무작정 느낌만 가지시고 들어가시는 분들은 좀 없으시길 바라겠고, 저는 또한 좀 말리고 싶습니다. 이에 저는 쉽게 초보자도 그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 맥점 분석 포인트를 자동으로 나타내주는 맥점 분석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만 특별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맥점 분석기는요, 현재 언제 매수해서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를 누구나 알기 쉽게 맥점 포인트를 짚어드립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초록색 상승선과 빨간 선으로 나타내는 하락선을 외부 파동으로서 잘 나타내주고 있고요. 최근 엑스알피 기준으로요, 십이월 삼십일일 기점으로 리플을 매수한 이후에 십팔 일간 동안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은 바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이 포인트상에서 상승에 대한 그런 부분을 나타내고 있죠. 자, 빨간 선이 초록색으로 바뀌어지는 이 부분이 바로 매수 타점이 되겠고요. 이후에 초록색 신호에 맞춰서 매수 포인트를 바로 직관적으로 바라보실 수 있는 것이고, 또한 이렇게 수익을 남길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다음 다시금 하락 패턴의 신호에 맞춰서 우리는 매도 포지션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고, 다시금 재상승의 매수 포지션 순간을 잡으시면 될 것입니다. 이로써 홀더분들께서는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데 있어가지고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 맥점 분석기를 원하시는 홀더분들께서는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차트 적용하는 사용법과 더불어서 안내사항을 함께 발송을 해드릴 것입니다. 이십오 년은 알트코인과 더불어서 비트코인, 코인 시장의 훈풍이 불어올 것이고 큰 수익으로서 전환되는 시기에 지금 현재 기로에 서 있다라고 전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간 어쩌면 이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이 맥점 분석기를 통해서 기회와 수익을 함께 얻어가시길 저는 좀 바라보겠습니다. 자, 차트 계속해서 이어서 보시자면은 제가 두 줄의 선을 좀 그어놨는데 이 부분이 좀 매물 소화 과정의 어떤 구간이다라고, 앞으로의 돌파 과정의 저항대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 가격에서 약 한 오백 원 이상 사이에서의 매물 소화 과정을 좀 분명히 많이 거쳐야 된다. 하지만은 앞 레인지를 넓게 봤을 때 앞전에 큰 폭의 상승과는 다르게 저점을 좀 많이 만들어 놨고 그 이후에 상승폭은 매우 좀 제한적이다라고 생각 들어요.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스텔라루멘이 약 그래도 천 원까지는 가야 된다라는 분석이 좀 나오고 있고 저 또한 여기에 동감을 합니다만, 지금 상반기에 지금 코인 시장의 흐름이 좀 많이 난해하다 좀 생각이 들어요. 그 난해하다는 표현이 뭐냐면 앞에 안개가 껴있고 앞에 손을 내밀었을 때 내 손마저 보이지 않는 그런 안개 속 자욱한 그런 시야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기 때문에 지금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지 계속 이 자리에 있어서 이 안개가 걷힐 때까지 좀 있어야 되는지 그 부분에 있어서 매우 혼란스럽다. 그래서 난해하다라는 표현을 좀 갖고 싶어요. 하지만 지금 스텔라루멘의 지금 시세는 계속 분출해 나가는 그런 시점에 있겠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상반기에 어떤 그 코인 시장의 전체 그 불장의 신호가 아직 지금은 더 불붙지 않았고 이제 하반기로 넘어가는 그런 추세를 좀 만들어낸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지금이 기회의 순간일 수가 있어요. 좀 더 하락을 지금 자리보다 좀 아래로 낮췄을 때 우리는 분할 매수적 관점으로 좀 물량을 담고, 자, 일 차가 지난 상황에서 올해 이 차에 대한 대시세 파동을 한번 끌어낼 때 그때는 우리가 기대 이상의 수익을 좀 바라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매우 좋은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이제 매수적 관점에서 좀 들여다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이십오 년 우리 홀더분들이 주목해야 할 코인들, 즉 맥점 분석을 통한 기대 수익의 이상을 앞으로 점쳐볼 수 있는 코인 핵심 전략 파일을 제가 직접 분석하여 모두 핵심만 모아 담아봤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보여지는 문의번호로 맥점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선착순으로 무료로 현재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함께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매일같이 급변하는 변동성이 유독 심한 지금의 현재 코인 시장 속 내게 있어 희망적인 상황일 수도 혹은 늘 불안한 상황이 야기될 수도 있다는 점에 무심코 혹은 무작정 자신만의 느낌만을 가지고 무리한 매수 진입은 하시면 안 되시겠죠. 지금 이 상황을 보시면 이해가 빠르시리라 생각됩니다. 우리는 항상 간다 간다 하는 주위에 근거 없는 소문과 뚜렷하지 않은 일시적인 상승세만을 바라보며 투자한 나머지 보시는 것처럼 고래들은 하락을 유도를 해서 계단식 하락을 통한 심리적인 불안감으로써 지치게 만들 수 있다는 점과 항상 기대에서 걱정으로 혹은 기나긴 희망 없는 횡보장 속에서의 지금까지 어쩌면 손실만을 기록했는지도 모릅니다. 먼저 투자를 계획하셨다면 고래들의 매집에 따른 평단가 정도는 알고는 하셔야만 손실이 아닌 수익으로서 거듭날 수 있겠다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에 이런 부분 잘 나타내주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차트 흐름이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최적의 매수 타이밍에 접근하셔야지만이 앞전의 상황과는 반대로 이렇듯 상승세에 올라타 타점과 행운을 동시에 얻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수익은 물론 더 중요한 기회비용, 즉 시간을 허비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겠죠. 그렇기에 우리 홀더분들은 앞으로의 시장에서 살아남기를 원한다면 실시간 대응에 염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단기 및 장기적인 투자에 따른 고래들의 매집 평단가 및 최적의 매수 매도 전략을 통한 맥점 분석을 실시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중요한 시기에 계속해서 내가 투자한 코인의 수익을 원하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서둘러 준비를 하셔야 된다. 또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와 같이 보이시는 것처럼 시장 대응 전략서를 우선 받아보시고 고민하셔도 될 것이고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보이는 번호로 맥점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럼 바로 입장 안내 후 궁금한 점 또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운영하는 무료 가족방에서는요, 단기 스윙주 및 장기 투자 선호하시는 분들 다양하게 입장해 계십니다. 무엇보다 함께 소통하면서 코인 투자 전략에 대한 안목을 같이 키워나가셔서 올해는 꼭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저는 바라보고 싶어요. 더불어 중요한 건 모든 것이 무료이니까 걱정 마시고요. 개인정보 유도 및 가입비 또한 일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홀더분들, 앞으로의 상승세를 그려가는 코인들 이제는 정확한 맥점 분석에 따른 확실한 매수 타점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더 이상 자금 소비와 시간 낭비하지 않는 현명한 투자 방식 앞에 이제 결정만이 남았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매일 맥점 분석 받아보시면서 거기에 따른 매일같이 수익 또한 함께 점진적으로 정립해 나가세요. 그럼 오늘도 홀더분들의 건승을 저는 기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성이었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또한 알림 설정까지 함께 부탁드려 보겠습니다.